네, 어, 오늘은 제가 느끼는 이런 에이아이의 위협과 이런, 어, 사회, 현실 좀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어, 제가 하는 얘기에 분명히 어, 반대 의견을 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제, 어, 제가 하는 얘기를 듣고 누군가의 인생 하나는 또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좋은 쪽으로 저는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분이 이제 한 분 정도만, 한 분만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어, 제 인생에서 되게 유의미한 그런 유의미한, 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듣고선 인생이 바뀌실, 어, 그분 한 분을 위해서 제가 좀 영상을 찍, 찍는다는, 어, 그런 생각을 갖고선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어, 요거는 제가 이제 절벽을 그린 거예요, 절벽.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 이제 이렇게 군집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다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약간 속하지 못한 뭐 약간 취약계층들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있는 상태고, 이제 에이아이가, 어, 이렇게 지금 다시 넘어오지 못하게, 이쪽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지금 굳건히 지키고 있어요. 근데 그냥 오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정, 장벽을 하나씩 세워가면서 이 장벽을 계속 밀면서 이쪽으로 오고, 오고 있거든요. 근데 한번 이쪽으로 넘어온 장벽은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어, 이쪽으로 계속, 어, 사람들이 설 자리를 계속 잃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요분들이, 어, 직접적으로 뭔가 큰일이 난 상황은 아니에요, 사실. 그렇지만 이런 압박에 의해서 여기 끝자락에 있는 이 취약, 어, 여기 취약계층에 있는 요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제 하나 둘씩 다들 뛰어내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뭔가 뭐 안전한 뭔가가 있는 게 아니라 가시밭길이에요. 가시밭길. 그냥 가시, 죽창 막 이런 게 여기 바닥에 막 이제 찍혀, 찍혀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뛰어내리신 분들이 뭐 어떻게 됐겠어요? 뭐 좀 안 좋은 결말을 이제 맞이한 거죠, 이분들은. 그래서, 어, 지금 이런 상황인데 여기 있으신 분들이 지금 절대 자기 주변을 보고선 아직 괜찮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자기 주변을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통찰을 발휘해서 여기 이 마지막 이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생각해야 될 때거든요. 이게 결국에는 여기까지 오겠죠. 결국에는 장벽이, 이 장벽이 여기까지 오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이, 이 무리들이 단체로 다이빙을 하는 그 순간이 언젠가는 분명히 올 거예요. 솔직히 언젠간이라고 제가 이제, 어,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방금, 방금 언급을 했지만 그 언젠가가 정말 오 년 안에 이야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 순간은, 어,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어떤 노력을 해도 사실 큰 의미가 없는 이제 그런 시대가 저는 이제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때 남들 뛰어내릴 때 다 뛰어내리는 거는 사실은 이제 의미가 없어요. 네, 이미 의미가 없는 시대, 시대예요. 그런 시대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뭐든 그렇잖아요. 경쟁이라는 게 사람들이 뭔가 안 할 때 시도하는 게 더 메리트가 있잖아요. 뭐 레드오션, 블루오션 뭐 그래서 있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때 뛰어내리는 거는 이미 레디, 레드오션에서 이제 뛰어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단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지금 뛰어내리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직은 보이지 않는 이런 이 트램플린이 바닥에 좀 있거든요. 물론 여기 뛰어내린다고 누구나 다 여기 뛰어내릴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누군가는 뭐, 뭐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도 이 작은, 이 낮은 확률이더라도 요 안에, 어, 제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이라고 할게요. 여기서 뛰어내리는 건, 여기서 남들이랑 같이 다 같이 뛰어내리는 거는 내 생존 확률이 몇, 몇 프로겠어요? 네, 빵 프로예요, 빵 프로. 근데 이거를 지금 뛰어내리는 사람들은 한 이십 퍼센트는 그래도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 이때까지 끌면서 뭔가 뭐, 뭐 회사에 어떻게든 붙어 있어야지, 뭐, 어, 뭐 뭔가 방법이 있겠지, 그런 아니란 생각으로 버틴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요, 요 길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잘 감지를 하시고 얼른 이렇게 제 영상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뛰어내릴 준비를 하시던지 아니면 얼른 뛰어내리시던지, 네, 좀 그런 선택을, 음, 하셔서, 네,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서 이렇게 좀 살 수 있는 확률을 한번, 어, 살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네. 네. 어차피 뛰어내려서 빵 프로일 바에는 차라리 지금 뛰어내려서 이 이십 퍼센트의 확률에 한번 걸어보는 게, 어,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어, 옳은 선택인 것 같거든요. 네. 여기서 뛰어내려서는 절대 희망이 없-, 희망이 없습니다. 이 트램플린에 지금 뛰어내리는 행위, 행위가 뭐냐면은 사실 거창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뭔가 제가 창업을 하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내가 무언가를 이제 팔아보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무언가를 이제 팔아보는 경험. 네. 이제 이게 시작인 거고, 거거든요. 네. 요런, 요런 나 자신 혼자서도 뭔가 해낼 수 있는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나 혼자 뭔가 팔아서 무언가를 쌓아 올릴 수 있는 요런 경험, 요런 경험이 지금 굉장히 많이 필요할 때다. 네, 저는 좀 그렇게 설명을 하고 싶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아프리카에서 막 이제 원숭이 사냥하는 방법, 제가 예전에 어디서 이제 봤던 얘기인데, 걔네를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여기 이렇게 구멍을 하나 파둔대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이 약간 조그마한 구멍을 만들어 놓고 거기 안에다가 이제 그런 과일 같은 거를 여기 냅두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제 이 사냥꾼들이 이제 저쪽으로 이제 숨어 있는 거죠. 다음날 이렇게 와보면은 이 원숭이들이 여기에 그대로 팔을 끼워 넣은 채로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요. 이렇게 왜 그런 거냐면은 주먹을 쥐면은 이게 커지잖아요. 근데 요 구멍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에, 그러니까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만 이제 통과할 수 있는 상태에서 주먹을 쥐면은 이게 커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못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원숭이가 근데 이거를 왜, 왜 못 빠져나가냐? 네, 욕심 때문에 지금, 지금 당장 눈앞에 그런 근시안적인 그런 것들 때문에, 당장에 눈앞에 있는 근시안적인 이런 목표 때문에, 네, 그런 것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사냥꾼이 이렇게 터덜터덜 걸어와도 얘네는 도망치지 못하고 여기서 그냥 그대로 잡히거든요. 여기서 도망가는 방법은 사실 뭐겠어요? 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이런 근시안적인 이런 목표를 조금, 어, 억누르고, 그걸 억누르고 자기가 좀 고통스러운 길을 좀 선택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이 조금 여기서 뛰어내리는 상황도 방금 설명드린 요 원숭이, 원숭이 사냥법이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어, 여기 군중 안에 있다고 뭔가 사실 여기 안에 있으신 분들도 뭔가 마음이 편하지는 않잖아요, 지금. 아, 분명히 이제는 이 에이아이가 내 자리를 정말 위협하고 있구나. 다들 이제 이미 알고 계시, 계시잖아요. 우리나라 그 지피티 구독률이 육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인가 그렇대요. 굉장히 높죠. 사람들 아마 이미, 이미 에이아이의 위력에 대해서 이제 다들 이미, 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 자리가 금방이라도 이제 대체될 수 있다. 이런 것들 이미 이제 다 알고 계실 텐데, 여기 안, 여기 있으신 분들이 사실 마음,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도 않잖아요, 지금. 네, 다들 이제 뭐 회사에서 이제 나가라, 어, 뭐 정리해고, 뭐 아니면은 이제 권고사직 이런 것들을 뭐 앞으로 한 일, 이 년, 일, 이 년 안에 이제 엄청나게 받아들 거예요. 네, 근데 그 시점은 이미 이제 이렇게 되는 시점이니까 그 이전부터, 어, 이렇게 트램플린에 한번, 어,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라고 하던 지금 내, 내 감, 내 직감을 믿고선 이렇게 뛰어내리는 판단을, 어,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좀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네.
음, 뭔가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막 나는 뭐 책임지는 가족이 있다. 뭐 내가 난 책임질 거리들이 있다. 근데 그, 그 마음을 굉장히 이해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 당장의 책임, 책임도 약간 이런 부분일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책임을 얕게 생각하거나 그럴, 매도하거나 그럴 마음은 없어요. 음, 그럴 마음은 없지만 그 선택 때문에 이 영 퍼센트의 확률에 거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에 그 책임, 책임을, 책임을 의식적으로 내가 좀 회피하는 것도 좀 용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 이십 퍼센트 안에 어, 이 낮은 확률이지만 그래도 살 수 있는 이 확률에 한 번이라도 도전을 해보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